카운터.
네. 위에 조심.
이거 내 암수 내가 마지막으로 던질게.
음.
경기 바꿔 쓸게요.
아덴 없이 아덴 없이.
맞았음.
조심.
워로드.
음.
이거 지진 조심해. 마지막.
어.
지금 지진.
아, 너무 빨리 씹었다.
성부. 카운터.
위에 조심하세요.
아, 뭐해. 나 이거 꼈어.
미안.
열라.
음, 피했어.
맞음. 보는 것.
아, 음.
일 분 뒤쯤 나올 듯?
네.
아,
끊었음.
어이야.
기가 막혔다.
연라.
나 스페 없어.
아, 나 썼다.
지진 조심해.
저도 저 빗썸 한 번만.
지금 지진.
나 풀어줄게.
나 앞에 있어. 어, 다 풀렸네.
채워놨어야 됨. 바로 가는.
이거 이 패턴 끝나고 다 끝나고 나면 나올 것 같아요.
네.
아, 나,
여기서부터 이제 암수 유리유리 이으면 돼요.
위에 조심.
음, 언제 나와? 아끼겠네.
음, 나옴.
아이, 아, 아들 먹었어요?
유리유리 암수야. 하나씩 다 넣었음.
안 돼, 뭐가 없어. 안 돼.
늦었다. 미안.
어, 이번에 나 진짜 너무 약했어.
넬라.
나 없어.
있어요.
지금 풀었, 풀었어요.
정화.
네.
카운터.
아래 조심하세요.
음.
일각 깔아줄게. 넬라.
미사일 나오면 맞아줘, 한 대.
이거 맞았음.
나이스.
사람 없죠?
음.
연락. 피해.
아, <unintelligible>
펜. 지진. 나 풀어줄게. 나 이제 성부 없다. 끝.
음.
네.
카운터.
아래 조심하세요.
맞음.
나이스.
이거 유리유리 암수.
검기 박을게요.
음.
연락.
카운터 제가.
네, 확인.
올렸어요.
시너지 다 들어갔다. 맞았어. 오케이. 연락. 두 발.
아우.
맞았음.
조심.
워로드에 워로드. 딜각 이쁘게 잡아주잖아.
너무 잘하잖아.
프리가 안 뜨잖아.
내 잘못은 아니야, 그건.
위에 조심하세요.
음. 오, 노크리스치. 나와.
조심.
뭐 한다? 무력?
아우. 나올 때 됐나요?
아니요? 어, 된 거 같은데?
네.
구 분이면 팔 분대 나올, 팔 분대 나오는데?
아, 맞다.
일단 생각은 해두고 있을게요.
네.
뭐야, 왜.
카운터 이거 하고 나올 것 같다.
네.
암수 아직?
음, 암수 유리유리인데 좀 기다리고 있어.
아래 조심하세요. 아래. 아래 위험.
음.
어, 그냥 가네. 딜 존나. 딜 좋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스펙 관리하고.
그럼 바로 하겠네?
팔 분 삼십.
코데스 두 번.
넘어가면?
네, 이거 넘어가면 바로 할 듯?
아, 맞다, 맞다.
채워놨어요.
아, 여기 넘어가는 거는 상관없다.
아, 삼 패구나. 어.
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이제부터는 여기 이제 지진 패턴들 생각. 카운터.
아,
오케이, 참고.
나이스. 올라가 있어.
유리유리 암수 한 개지.
어.
딜이 좋으니까 하나 남겨놓고 갔네.
내가 깔아놓을게.
제가 마지막에.
이제 일각 끝나요.
찍고 바닥. 바닥.
넬라.
음.
넬라 없다 이거. 알아서 피하세요. 유리유리 암수.
음. 나 괜찮았다.
아, 아파서 차 때문에 헤드에 못 받겠다.
음, 아덴 켰는데 망했네.
응. 저 뚜따 조심.
괜찮아? 질 남아?
<clears throat> 저 암수 준비해놓고 있을게요, 계속.
아니야 아직. 아 맞네 맞네. 이제, 이제 홍주님 차례네. 어.
다
네, 저 다 있어요.
유리유리 바꿔주죠.
지금 올렸어요.
다음 쿨하면 던져주세요.
네.
셋. 아, 아니구나 이건.
네, 그거 이거 아니에요. 그냥 일반 홍주님 암수예요.
네.
음.
하나씩 다 넣었어. 아, 아 근데 크리가 진짜 안 뜨긴 한다.
카운터 준비.
맞아.
안 들어, 이거.
근데 크리 안 떴는데도 딜이 너무 좋아.
용감.
멀자구나.
술래, 술래딜인가 본데?
음. 슬레딜인 듯?
잡기.
잡힘,
나이스.
오케이.
잡힘.
오히려 좋아.
무력화 넣어줘.
나, 나 돼.
따요.
딜 타임이라서. 괜찮아.
넬라 수 있음 이거.
음.
들어갔다.
어디가?
갔다.
나 아직 아직 했잖아, 지금.
네.
나 이거 말해줘야 돼.
어.
아우, 아파. 잠시만.
왼반 오십.
왼반 오시.
네.
응.
반시계.
왼반 반시계로.
처음에 반시계.
아.
맞죠?
반시계. 예. 그 다음 시계. 시계 시계.
네.
오케이. 그 다음
물약.
다음 들어와 있어.
모이는 건가 이거?
그냥 들어와 있어.
어. 모이는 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냥 들어가 있으면 돼. 네.
예.
가만히.
혹시 모르니까 쓸게요 저는.
그
아, 택을 관리 안 해.
홍준님 암수 지금 두 개 남았죠?
네네네.
어, 나 눈 유지를 안 했구나.
네.
아, 뭐지? 가만히 있었네, 너무.
아, 신경 못 쓰고 있어.
이거 중요한데. 역시 이게 깬 사람은
씻고 바닥, 씻고 바닥.
지진 생각.
오케이.
바닥 피하고.
정화해놨어요.
나이스 정화.
생각 못하고.
자.
홍주님 왜 말 안 해줬어요? 눈 유지하라고.
저도 안 했으니까.
어 혼자만 유지했음.
미안, 미안해요. 까먹었어요, 저도.
<laughs>
저는 그냥 평타를 계속 쳐야 되는 클래스라.
일라 깔아놨어요.
알아서 유지가 됐는데.
아우. 왜 카운터 또 나오나?
음 이제 좀 있으면 나와.
나, 나올 때 됐어.
예.
아 괜히 켰네.
큰 거 하나? 모여봐.
하나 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이거 하고 나올 듯.
암수 깔게요, 그때.
네. 네, 홍주님 암수.
네.
네. 홀리는 세 개 있고 연.
네. 홍주님 이제 하나죠? 그냥 암수 쭉 릴레이 하시면 될 듯.
네, 나, 네.
아.
콜 해드릴게요.
네. 아 이거
깜식님 암수 하나 던져주세요.
네. 빗나간 것 같아요.
네. 홍주님 암수 콜 되면 바로 던져주시면 될 듯.
삼 초. 네네네.
네.
던짐?
넬라.
아 나 꼈어.
찍고 바닥.
조심. 성부 있나?
어.
땡큐.
어 케어줘. 케어
아.
나 성부 없음.
핵 좀.
네.
아우 제발.
이제 생각하고 넬라. 이거 깜식님이 암수 이어주세요.
네.
어 제발.
아 이거 뭐야.
해야 돼.
넣어 놨어요.
아우 아쉽다. 아.
그래도 딜 될 것 같아. 딜 남아.
내가 딜을 못하잖아.
이거 카운터 아 일곱 시다.
둘.
아 대박이.
카운터 조금만 집중할게요 저희.
넷.
네. 깜식님 암수 이어주세요.
네 넣어 놨어요.
아 나 뭐 하는
네. 암수 하나 남으셨죠 이제.
나 오 초 남았어, 오 초. 아.
아 암수 몇 개 남으셨어요?
한 개요.
와 뭐야?
아 한 개요? 아껴 아껴주세요. 던지지 마세요.
네.
나 아덴 있는데 언제 키지?
기다려.
바닥.
이거 끝나 이거 저기 한 번 더 카운터 보고 그때 딜 보면 끝날 듯. 어 오케이, 오케이.
네.
암수 이어주세요.
이거 진짜 해 줘야 돼.
네.
카운터 쳐주시고.
아 안 쳐져?
아.
음 제가 칠게요. 다음 거 그냥
아니 내
예.
카운터.
아덴 그냥 쳐주면 안 돼 아무나?
그냥 제가 칠게요.
아 개망했는데 그냥? 아니. 아.
그 시간 있어. 자꾸 앓는 소리 니은. 암수 하나 남은 거는 그때 던질게요.
물약 없어요.
깜식님 저기.
아 던져 버렸어요.
물약 없어요.
그거 되는 줄 알고 카운터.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그냥 밀게요.
찍고.
넬라.
물약 없음.
아. 아 개말렸다.
이거 카운터 제가 칠게요 그냥. 아 치셨네.
됐다.
이거 깔아줘.
눈 다 날라갔어. 나 눈이 날라가서 해 줘야 돼 홍주.
음 괜찮아, 괜찮아. 됐다.
아유 죄송합니다. 아 안 쳐지지?
아.
근데
아이.
아.
두 번 근데 두 번인가 세 번 연속 못 친 거는 좀 심하긴 했어요.
그니까.
아니 나 그때 아 나 내 아덴
그니까.
예.
다 그 깼으면 됐죠.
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딜 이거 진짜 궁금하긴 하네. 어떻게 됐을까?
아니 나 이거 아 딜 개 잘 박았는데 마지막에 하나도 못했어.
어이.
강강투. 태양의 손 찬조 삼십일 퍼센트.
아니 왜 안 되지? 난 돌려봐야겠다. 큰일 날 뻔했네. 죄송합니다.
네. 강강투. 네 잘 넣긴 했네 딜을 둘 다.
아니 나 막판에 그냥 세 번 연속 그냥 뭐 아무것도 못했어 그냥.
음.
음.
계속
아 근데 그 근데 그거는 다 우리도 마찬가지긴 했어.
아니죠.
아니 나는 아덴이 다 날라갔음 두 번 연속이.
아마 홍주님도 아덴 켰을 텐데 아덴 키고 그거 못했을 거고.
날라가긴 했어요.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예.
아이 나이스, 나이스.
네.
알았어요.
아니, 아니 근데
이거는 그 깜식님은 욕하면 돼 율탱아 그거는.
아 이기긴 했을 거임이 아니라.
뭐 뭐. 뭐.
어 그 깜식님 욕하면 돼.
<unintelligible>
뭐요? 욕해 봐. 아 자신 있나?